이런 거 있던데. 사투리를 쓴다. 나무위키 원래 방송이 직접 쓰는 거다? 아무도 안 해주면 원래 자기가 하는 거죠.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파는 거 모릅니까? 예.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파는겨. 어쩔 수 없어. 나무위키 못 써요. 내가 쓰는 거지. <laughs> 예. 잠깐 타임. 잠깐 타임. 아, 거기 맞네. 여기 맞다. 방송특징. 맞네. 딱 맞네. 게임 유기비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뭐야, 왜 이래. 게임 유기비. 아, 이거는 내가 뭐라고 할 말이 없네. 엔딩을 기대하면 안 된다. <laughs> 근데 나무위키 원래 방송인 쓰는 거 아니에요? 다른 사람이 써주는 거예요? 그래? 자기가 쓴 사람도 있을 수도 있잖아. 이거 아닌데 이러면서 고쳤을 수도 있잖아. 그리고 자기가 자신의 좋은 점 미담 쓰고 싶어서 쓸 수도 있지. 그쵸? 그러니까 나는 처음부터 다 쓰는 거야. 자, 이거에 맞춰 쓰시오. <laughs> 왜? 나는 대장이니까. 대장 말대로 나무위키를 쓰거라. 다들. <laughs> 논란이요. 이걸 하고 싶은 거잖아요. 그쵸? 아, 예, 제가 수위를 제시를 했어요. 논란 및 사건사고 여기만 여러분들 넘겨두면 되는 거죠? 뭐 지금 기억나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 미리 미리 쇼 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 자, 게임실력. 게임을 접한 지 2년도 채 안 된 것 치고는 그럭저럭이다. 어때요? 양심적이죠? 난 양심적이라고 생각해. 내가 미리 써왔어요. 어때요? 괜찮죠? 자, 말 없는 거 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. 뭐야, 왜 이래. 그럼 아무 말도 안 하면? 아, <laughs> 그럭저럭이다. 네, 퇴고. 알겠습니다. 아, 꽤 잘한다. 쓰려고 했는데. 말이, 그럭저럭이다. 아싸! 그래도 그럭저럭이 어디냐. 개 못한다 이런 거 아니잖아. 개 못한다. <laughs> 빨리 넘어가야지. 자, 다들 없으시죠? 그럭저럭 다 인정하시는 거죠? 네, 좋아요, 좋아요. 좋습니다. 네, 자, 넘어갈게요. 성격. 100% 한국인이다. 자, 성격 100% 한국인이다. 귀엽고 <laughs> 이거 써야 되는 거지. 이거 남겨야 되는 거지. <laughs> 이렇게 하면 되는 거, 이런 거 있던데, 나무위키 보니까. 이렇게. 이런 느낌. 줄. 왜요? 선생님 왜요? 네, 바 선생님. 예, 바비 선생님. 예, 야. 한국인이다. 귀화하지 않았던 성격이 아니라고요? 아, 그런가?
아야, 그래서, 네, 죄송해요. 그래서 제가 바비 선생님으로 고치셨어요. 아, 죄송해요. 논란이 계속 지금 쌓이고 있죠. 논란 및 사건 사고 지금 <laughs> 시청자한테 바퀴벌레라고 한 논란. <laughs> 오해, 오해. 죄송해요. 그 다음에, <laughs> 계속, 계속, 계속 추가돼. 계속. 오케이. 남자 평균이 57이라고요? 똑같잖아. 아이, 그럴 줄 알았어, 내가. 43. 43 <laughs> 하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43은 너무 작아요? 그러면 3 더 할게. 6? 어때요? 6. 6 괜찮죠? 46호. 괜찮은데? 왜냐면 남성 평균이 57이잖아. 아, 그러면 좀 더 해야 되네. 그럼 50 정도는 해야겠네. 이렇게는 해야겠네. 됐다. 응. 아닌가? 아, 여자 54, 55라고요? 그러면 작진 않으니까 56호. 아니, 평균이잖아. 4, 5. <laughs> 자가 의무. 됐고, 월급. 유자차가 뭐예요? 유자차가 뭐야? 유자차를 먹을 수 있냐고요? 유자차 저 싫어하는데? 월급. 서민. <laughs> 서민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오케이. 다들 뭐, 이거는 근데 이건 안 해도 될 것 같고. 2024년부터 2025년 1월 8일까지 학고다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됐고. <laughs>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? 오케이. 정확해. 아, 역시 정확하게 쓰는 게 맞지. 오케이. 방송 특징. 오케이. 유동적이다. 그 다음에 외국어 실력. 근데 한국어 실력이 제일 낮은 것 같다. 됐다. <laughs> 자꾸 단어가 생각이 안 난다. 오케이. 좋아요. 됐다. 논란 및 사건 사고다, 여러분. 자, 제가 그래서 논란 및 사건 사고 수위를 제시를 했어요. 요거 조금 더 올릴까? 이 수위는 너무, 너무 그런가? 너무 초등학생이라고 하기엔 그렇고 너무 조금 약한가? 일단 알겠어요. GTA 온라인 첫 방송 연령 제한 안건 사건. 아, 이거 그때 난 좀 억울하다? 아니, 이거 내가 봤어요. 그러니까 보통 근데 이게 스팀에서 뭔가 우리나라 한국식으로 연령 제한을 표시를 안 해주는 것 같더라고. 내가 많이 찾아봤는데? 그래가지고 대부분 안 걸길래 나도 안 걸었는데 알고 보니 그게 다 온라인이었던 거지. 근데 스토리는 걸어야 된다고 그때 마침 알려주셔가지고. 근데 꽤 했어, 처음에. 그냥 이건 논란이 아니야. 그냥 에피소드? 그러니까 삭제도 될 것 같아. 그 다음에 중국, 일본 혼혈 논란은 누군가 만들었다. 논란이라고 할 것도 없다. <laughs> 100% 한국인이다. 오케이, 됐어. 그 다음에, 그런 걸 논란 사건 사고라고 하지 않냐고요? 아, 그런가? 아, 그래요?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다시 만들어야겠네. GTA. <laughs> 아니, 근데 사건 사고 논란을 직접 써? 야, 나도 대단하다, 진짜. <laughs> 이걸 지가 직접 쓰네? 스토리, 뭐지? 연령 제한 안 건 거. 안 건 사건. <laughs> 아, 팔랑귀는 확실한가 봐. 조금 억울한 부분, 아, 이렇게 쓰더라고. 조금 억울한 부분이 있는 게, 이렇게 쓰더라. 억울한 부분이 있는 게, 단뿅은 그 당시 스팀에서 확인을 했고, 구글을 검색해봤는데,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여 그렇게 했다고 한다. 하지만 그건 단뿅 사정이지. 안 돼, 그러면 안 됐다. 이렇게 쓰던데? <laughs> 이렇게 쓰던데? <laughs> 이 나무위키식 문제. 이런 느낌이던데? 하지만 조금 억울한 부분이 있는 게, 단뿅, 그가 스팀에서 확인했고, 그걸 검색을 해봤는데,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여 그렇게 했다고 한다. 하지만 그건 단뿅 사정이지, 그러면 안 됐다. 억울하지 않은 범죄자라. 맞습니다! 아니, 맞습니다로 하면 되잖아. 난 범죄자가 아니잖아. 이런 느낌이던데? 이런 느낌. 어때요? 나무위키에서 많이 봤어. 아, 그래요? 알았어요. 그러면, 심심한 사과를 드린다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죄송합니다. 잘못했습니다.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, 그래서 이번에 용과 같이는 처음부터 19금을 걸도록 하겠습니다. 걔는 확실하더라고요.
달달한 사과가 조금 더 기분 푸시는데 도움이 되는구나. 아, 다 맞춰드릴게요. 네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요즘은 조금 취향이 다양해졌구나. 아, 사과에 있어서. 알겠다. 알겠어요. 심심하고 달콤한. 오케이, 됐다. 됐다? 응. 됐죠? 오케이. 이것도 억울한 부분이 있는 게, 그 당시 시청자 닉네임이 바로 시작을 했다. <laughs> 시청자가 먼저 선생님이라고 불러서 친근하려고 <laughs> 친근하게 대하려고 하다가 그렇게 됐다. 왜 억울한 부분도 안 돼요? 그치만 빠르게 추정하여서 <laughs> 바 선생님이라고 고정하였다. 불렀다. 해명하는 게 아니에요? 이상하다. 이렇게 해놓으면 어차피 다음날에 일어나면 여러분들이 고치는 거잖아요. 아, 팩트에 의한 일만 나열 가능한 거예요? 근데 이것도 팩트잖아. 내가 팩트 말했는데 왜. 팩트 대 팩트. 알았어요. 그러면. 그래. 근데 이것도 좀 억울한 게 이런 말 많이 써져 있는데 나무위키에 내가 봤어. 나 나무위키 봤어요. 나 나무위키 공부했어요. 이것도 좀 억울한 부분이 있는 게. <laughs> 이런 그런 상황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봤어요. 내가 나한테 유리한 진술할 수 있는 거 도움이 내가 다 보고 왔다고. 내가 공부 안 하는 줄 아나 보네. 진짜. 사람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. 아, 그걸 본인이 쓰지 않는다고요? 아유, 어차피 익명으로 쓰는 거잖아. 내가 익명으로 쓰면 돼. 아, 그것도 쓰면 누가 썼는지 아나? 익명으로 쓰는 거 아니야? 남이 써줘야 돼요? 그러면 자, 그럼 역할을 맡을게요. 자, 당사자, 당신께서 쓰시면 될 것 같고, 바 닉네임. 그럼 됐고, 안 써줄 것 같아. <laughs> 아까 피해의자는 쓰면 안 되니까 피해자가 써주면 되잖아요. 그러면 다들 남들도 인정할 거 아니야. 이상하다. 맞아, 맞아. 이게 맞지. 옳게 됐네, 옳게 됐네. 자, 역할 분배. 역할 분배 잘했어요. 인터넷이 안 된다고요? 자, 그럼 그럼 넘어가야지, 그. 자, 이제 보자, 지금, 누가 지금, 나 이런 거 되나? 잠깐만요. 나도 모르는?
기능. 아, 없네요. 저는 이런 기능이 없는, 그 채팅봇이랑 일하고 있어요. <laughs> 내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. 아, 잠깐만. 기능, 이렇게 치면 나오던가? 이렇게. <laughs> 아, 몰라. 됐어. 이 권력남은 뭐야? 권력남? 이거 얘랑 좀 합의를 좀 봐야겠네. 이 친구랑 좀 합의를 봐야겠네. 오케이. 자, 이제 논란 없죠? 나 사실 근데 논란 및 사건 사고가 이렇게 세 개나 생길 줄 몰랐어. 그러니까 권력남용. 권력남용 내가 언제 했다고? 권력남용 한 적 있어요? 나 없어. 사건 사고가 이렇게 세 개나 있다고? 말도 안 되네. 미담이나 있겠지. 아! 내 편이다! 내 편! 눈물 훔치 안미치니 안녕하세요. 내 편이다! 선생님 지금 사람들이 나락 보내려고 논란 및 사건 사고에다가 <laughs> 막 다 쓰래요. 지금 저희 나무위키 미리 쓰고 있어요. 왜냐면 나무위키 지금 원칙적으로는 제가 쓸 수 없는데 제가 써보고 싶어서 쓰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권력남용을 언제 했냐고요. 선생님, 자, 지금 들어오신 분들 제가 권력남용한 적 있나요? 제가 권력남용이라고 하면은 게임 엔딩을 안 보여준 정도밖에 없잖아요. 좀처럼 안 보여준다. <laughs> 이거밖에 없잖아요. 권력남용이라고 하면. 중범죄 뭐야? 아, 아까 그거. 아. 아니, 그때 그거는, 아, 변론은 하게 해줘. 피의자의 변명이 아니라 변호사 선임할 수 있고, 미란다 고지해가지고 나도 철권 지금 수갑 차고 있지만 변호사는 고용할 수 있잖아요. 하, 알았어요. 자기 기분 나쁘다고, 별거 아닌 채팅은, 신 시청자를 임시 제한을 했다. 됐죠? 근데 이게 억울한 게, <laughs> 자, 나무위키처럼 쳐야지. 근데 이게 억울한 게 별거 아닌 채팅이 아니었다. <laughs> 아니에요? 아니에요? 알았어, 알았어. 진짜. 응. 이상한데. 됐죠? 자, 권력남용 이걸로 괜찮아요? 머리 아파. 좋다고? 아, 이거 뭔가 이상한데? 야, 이상해. 개인 신상에 햄버거 제일 최대로 몇 개 먹냐 이런 걸 왜, 진짜 물어보는 거 맞지? 그래요. 넘어갈게요. 알았어요. 자, 논란 및 사건 사고 있나요? 없죠? 난 이제 없어. 뭐 있겠어? 유튜브 관리, 허술한 관리?
<laughs> 계획 정해놓고 계획대로 안 하기. <laughs> 술술 나오네? 아, 술술 나오네. 그 다음에, 방 청소한다고 휴방하기. <laughs> 이렇게 술술 나오네? 또 없죠. 시청자들의, 이거 쓰면 진짜 혼날 것 같은데? 마음을 훔칭. <laughs> 아, 맞아. 나 하나 생각해야 돼. 그거 써야 될 거 있다. 어디냐면, 방송 특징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, 이거 지워. 필요 없어. 매주 토요일마다, 단뿅 뉴스를 진행한다. 무얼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뉴스 형식으로 진행한다. 됐죠? 마음에 들죠? 난 이걸 쓰고 싶고, 여러분들은 이걸 원하는 것 같으니까, 이렇게 섞었어요. 합리적으로 제안했다? 됐네. 아, 그래, 맞아. 지금 오신 분들 중에 게임 실력 보세요. 저 이렇게 썼습니다. 나중에 이렇게 쓸 거예요. 5,000명 됐을 때. 5,000명 됐을 때 이렇게 쓸 거니까. 아, 실제로 나무위키 올리게 되면 콘텐츠 무료. 오케이. 바비나니 원하시는 거 하나 내가 해드림. 자, 여기서 내용 수정이나 내용 추가 하나 해드림. 자, 아, good idea. 칭찬 스티커를 드리겠어요. 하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? Good idea. 오케이. Very good. 아, 게임 실력 개 못한다요? 사람이 한번 말했으면, 그 있잖아, 남아 이런 중청금 같은 거, 아, 내가 또 약속을, 됐어요? 나만 아니죠. 여아 이런 중청금이요. 자, 여아 이런 중청금, 병아리 이런 중청금이라고 해나? 조류 이런 중청금? 조류 이런 중청금. 오케이, 좋아요. 자, 됐네. 아, 노래 실력. 아, 노래 실력. 맞지 않아, 이거? 실력이고 뭐고 부를 수 있는 노래가 몇 개 없다. 컨디션이 매우 유동적이다. 근데, Tell Me는 잘 부름. <laughs> 잘 부르나? Tell Me를 부름. 됐네. 됐다. 텔미를 부름. 아니, 뭐야, 이게. 그냥 꺼져. <laughs> 막말 논란. 막말 논란. 아, 자꾸 생기잖아. 막말 논란. 막말. 됐다? 이거 나중에 <laughs> 우리 할 때, 내가 이거 올려놓을 테니까, 이게, 원래 초안 만드는 게 제일 힘들어. 초안 만드는 게 제일 힘든, 제가 저 초안 여러분들 위해서 만들어드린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수정만 하면 되잖아? 원래 아무리 그지 같은 초안이라도 초안이 있는 게 제일 좋아요. 정말 그지 같아도 있는 게 좋아. 그래서 제가 만들어드렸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빼고 넣고 하면 제가 새벽에 몰래 살짝 들어와가지고 또 고치고, 여러분들이 아침에 나가지고 뭐야 또 바뀌었네 이러면서 또 고치고, 제가 또 새벽에 들어와가지고 또 고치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우리는 방송을 하지 않는 시간에도 항상 함께 하는 거예요. 사이가 좋게 함께 하는 건지 나쁘게 함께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우린 언제나 함께랍니다. <laughs> 아, 그래. <laughs> 아, 코인보다 더 빡세. 아, 그래도 코인은, 근데 너무 칭찬이 없는 거 아니야? 나 이거 나무위키 쓰고 싶은 거 칭찬받고 싶어서 쓴 건데, 칭찬은 하나도 없고 지금 게임 개 못한다. 성격은 급하고 고집이 세다. 다혈질이면 쉽게 발끈한다. 쓸데없는 걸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한다. 일 벌리는 것이 취미다. 애는 착하다. 이런 거, 아, 피자 내줘. 같이. 아니, 그런 거 말고, 그런 칭찬 말고, <laughs> 그런 칭찬 말고, 이거 봐요. 이거 봐요. 2024년부터 2021년 학고까지 학고다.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, 지금. <laughs> 빨리 하나만 지어짜네. 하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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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. 내가 말하기 좀 그렇잖아. 내가 말하기 좀 그러니까. 성격이 밝다. 아, 성격이 밝다. 그러니까 성격이 밝다예요? 아니면 애는 착하고 성격이 밝다예요? 확실히 해주셔야 되거든요. 이거 온점 지우고 같이 쓸지 아니면 따로 쓸지 이거 중요한데, 나 일단 성격이 밝다라고 씁니다. 아, 잠깐. 됐어요? 착하고 밝다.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나 칭찬 하나만 써주면 안 돼? <laughs> 아, 칭찬 강요. 칭찬 강요 논란. 아, 뭐야, 계속 논란만 생기잖아. 내가 말할 때마다. 칭찬받을 짓을 하고나 말하지. 하나도 안 해놓고 자꾸 칭찬해달라고 해서 시청자들이 개 싫어한다. <laughs> 아, 논란 제조기? 오케이. 논란 제조기. 아, 논란 제조기, 논란. 알겠어요. 논란, 제조기, 논란. 아, 이게 이렇게구나. 입만, 에이, <laughs> 입만 벌리면 불안은 아닌데, 논란은 계속 제조된다. 만들어진다. <laughs> 버튜버 사상 최초로, 뭐라고 하지? 논란 및 사건 사고. 약간 따로 따로 만드는 거 있지 않나? 뭐 자세한 걸 보려면 뭐 어디로 넘어가세요 이런 거 있잖아. 상세 페이지가 있다. 됐네. <laughs> 이게 뭐야? 내 말 한마디 할 때마다 이렇게 되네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아! 아, 좋아하면 안 되는데 하나 더 생각났어. 뭐냐면요. 시청자가 방송 보면서 자는 거 못하게 하는 거 논란. 됐다. 이렇게 해가지고 새벽에 하면 보통 잔잔한 방송을 하기 마련인데 너무 쫑알쫑알대서 잠을 못 잔다. 라디오 역할을, 아, 백색 소음이라고 해야지. 백색 소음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함. 됐다. 아, 논란만 계속 생기네? 아, <laughs> 이거 논란이에요? 이거 논란인가요? 이거. 층간소음. <laughs> 그렇죠, 층간소음. 오늘, 바비나님 못 드셨나? 제가 오늘 지금 고정해도 돼 있는데, 원래 오늘 이거 1부하고 2부가 GTA 온라인인데, 오늘 1부까지만 하고, 내일 하고, 조금 컨디션 관리를 해야 내일 휴방을 안 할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달려버리면 내일 휴방을 무조건 할 것 같아서 컨디션 관리를 좀 해야 돼서 오늘은 1부만 진행을 하려고 해요.
혹시 지금 처음 듣는 소식인가요? 결론은, 맞아요. 아까, 그러니까, 결론은 컨디션 관리, 선수 보호, 그리고, 최적의 상태 유지, 그 상품 관리, <laughs> 상품 관리. 됐다. 자, 알겠다. 그럼 상품 관리라고 하면 되겠죠. 상품 품질, 관리를 위해서, 그 오작동과 그 불량률을 줄이기 위해서 오늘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예, 잘 쉴게요. 그리고 내일 열심히 하는 걸로. 열심히, 내일은 GTA 온라인으로 들어가는데, 내일 선생님이 있으시면 구습을 조금 하거나 선생님이 안 모아지면 논란 제목이나 말해주세요. 뭐라고 해요? 초심? 초심 이름? 아, 야, 초심이 더 심각했어. 아, 1부만 진행? 알겠어요. 1부만 진행. 알겠어요. 쉬고 싶다고 하면 되지. 오작동. 오케이. 오작동. <laughs> 오작동. 오작동, 불량률, 등등의, 1위. 오케이! 됐다! 1부만 진행. 논란 됐죠? 완벽하네. 오케이. 오늘은 여기까지 <laughs> 하는 걸로 하고,